형부, 너무 강렬해요. 미칠 것 같아요. 제발 멈추지 마세요.
민서야, 나도 미칠 것 같아. 너무 좋아.
그건 장난도 농담도 아니었어요. 남편이 출장 간 그날 밤, 부산의 한 호텔 스위트룸에서 형부와 저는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었습니다. 남편과 아내, 그리고 그 사이에 끼어든 처제. 우리는 가족이었지만 그 순간 경계는 무너졌고 저는 처음으로 진짜 여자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부산의 바다처럼 잔잔했던 제 삶에 거센 파도가 밀려왔고 그 파도는 형부, 윤재혁이라는 이름을 하고 있었죠. 누구도 몰랐어요. 하지만 그날 이후 저는 매일 형부를 떠올리며 살아갑니다. 이건 제 이야기예요. 여러분은 지금 제가 끝내지 못한 사랑을 듣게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클릭이 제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이 이야기는 그날 밤 부산 해운대의 호텔에서 우연히 시작된 작은 설렘에서 비롯됐어요. 제 이름은 이민서, 삼십팔 세. 두 아이의 엄마이자 남편 강민규의 아내입니다. 민규와 저는 언니 은혜와 형부 재혁과 함께 부산으로 일박 이일 부부 동반 여행을 떠났습니다. 아이들은 중학생이라 조부모님 댁에 맡겼고 오랜만의 여행이라 기대감이 컸어요. 언니가 먼저 제안했고 저는 망설이다 동의했어요. 민규와의 결혼 생활은 십사 년째. 반복되는 일상에 묻혀 설렘은 사라진 지 오래였죠. 여보, 이번 여행 괜찮을까? 응, 가끔 바람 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민규의 무심한 대답에 저는 살짝 서운했지만 바닷바람에 기대를 걸었어요. 서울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부산에 도착했을 때 창밖으로 펼쳐진 바다를 보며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민규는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죠. 민서야, 바다 멋지다. 형부가 밝게 웃으며 말을 걸어오셨어요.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 따뜻했고 민규와 달리 늘 상대를 배려했어요. 네, 형부. 오랜만에 보니 좋네요. 저는 미소로 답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공허했어요. 언니와 형부는 활기차게 대화하며 웃었고 우리 부부는 조용히 뒤따라갔어요. 민규야, 운전 좀 바꿀까?
형부가 제안했지만 민규는 괜찮아요. 형. 일하며 짧게 끊었어요. 그 무심함이 익숙하면서도 아팠습니다. 해운대 근처 호텔에 체크인했을 때 방 두 개가 나란히 배정됐어요. 옆방이네. 소리 크면 조심해야겠어. 형부의 농담에 언니가 까르르 웃었고 저는 어색하게 미소 지었어요. 민규는 여전히 무표정이었죠. 저녁 식사는 바닷가 근처 횟집에서 했어요. 신선한 회와 소주 한 잔이 분위기를 풀어줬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모였네. 형부가 잔을 들며 말씀하셨어요. 언니도 맞아. 민서도 자주 나와야 해 라며 거들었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민규의 무뚝뚝한 표정이 마음을 무겁게 했어요. 소주가 몇 잔 돌자 분위기가 무르익었어요. 언니는 카페 창업 이야기를, 형부는 부동산 투자 경험을 재미있게 풀어냈어요. 민규도 드물게 웃으며 대화에 끼어들었죠. 민서야, 요즘 뭐해? 형부가 물으셨어요. 순간 당황했어요. 그냥 집안일하고 요가 다녀요. 요가. 와. 그래서 몸매가 좋아졌나 보네. 형부의 칭찬에 얼굴이 달아올랐어요. 민규는 동서가 관리 잘해서 그렇지 라며 건성으로 대답했지만 그 말엔 진심이 없었어요. 민서야, 요가 힘들지 않아? 멋지다. 형부의 관심 어린 질문이 오랜만에 따뜻하게 다가왔어요. 처음엔 힘들었는데 이제 재미있어요. 저는 미소 지으며 답했죠. 요가는 제 유일한 탈출구였어요. 일주일에 세 번 동네 스튜디오에서 한 시간 동안 나만의 시간을 가졌죠. 밤이 깊어지자 언니가 하품하며 말했어요. 푹 자야겠어. 내일 아침 바다 보러 가자. 소주 몇 잔에 모두 취기가 돌았어요. 민규와 형부는 부동산 얘기로 열을 올렸고 저는 그저 듣고만 있었죠. 언니, 마 먼저 갈게요. 그래. 나도 졸려. 언니와 저는 호텔로 돌아갔고 남자 둘은 더 마신다며 남았어요. 방에서 잠옷으로 갈아입고 누웠는데 문이 열리며 술 냄새가 났어요. 민규인 줄 알았죠. 그런데 손길이 달랐어요. 부드럽고 섬세하게 제 목을 감싸며 입술이 닿았어요. 여보라 속삭였지만 대답 대신 입술이 제 목덜미로 내려갔어요. 민규와는 다른 더 깊은 감각. 심장이 뛰었어요. 손이 제 가슴을 스치며 허리로 내려갔고 저는 숨을 멈췄어요. 형부. 어둠 속에서 그의 얼굴이 보였어요. 윤재혁 형부였죠. 민서야. 미안해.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손은 멈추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계속 해주세요. 저도 모르게 나온 말이었어요. 죄책감보다 설렘이 더 컸습니다. 그의 손길, 그의 숨결이 저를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너무 예뻐. 형부의 속삭임에 제 몸이 녹아내렸죠. 그날 밤, 우리는 금지된 선을 넘었어요. 부산의 바다 소리가 우리의 숨소리와 섞였고, 저는 처음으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의 손이 제 몸을 탐닉하듯 움직였고, 저는 그 모든 순간을 받아들였어요. 형부, 너무 강렬해요. 제 신음에 그는 더 깊이 저를 안았어요. 민서야, 나도 미칠 것 같아. 그의 목소리는 간절했고, 저는 그 열정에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침대가 삐거덕거렸고, 창밖의 파도 소리가 우리의 격정을 감쌌어요. 죄책감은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오직 우리 둘뿐이었어요. 형부의 체온, 그의 숨결, 그리고 그 깊은 끌림이 제 모든 감각을 깨웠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형부가 속삭였지만 그의 손은 제 허리를 놓지 않았어요. 저도 알아요. 하지만 멈추고 싶지 않아요. 라고 답했죠. 그 밤은 꿈 같았지만 너무나 현실이었어요. 새벽이 되자 형부는 조용히 방을 나갔고 저는 그의 체온이 남은 침대에서 잠들지 못했어요. 거울 속 제 목에 남은 희미한 자국이 그 모든 게 사실임을 말해줬죠. 아침 식사 시간, 민규와 형부는 이미 식당에 있었어요. 민규는 평소처럼 무심했고 형부는 어색한 표정이었죠. 민서야, 잘 잤어.
민규가 물었지만 그의 눈은 스마트폰에 고정돼 있었어요. 네. 형부도 잘 주무셨어요? 저는 억지로 자연스럽게 물었죠. 뒤척였지만 괜찮아. 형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우리의 눈은 마주치지 않으려 했지만 서로를 의식하는 긴장이 공기를 채웠어요. 언니만 숙취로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죠. 바닷가 산책에서 민규와 언니가 앞서 걸었고 저와 형부는 뒤처졌어요. 민서야, 어젯밤 미안해. 형부가 나지막이 말했어요. 괜찮아요. 저도 후회 안 해요. 제 대답에 그의 눈에 복잡한 감정이 스쳤어요. 다시 일어나선 안 되겠지. 그의 말에 가슴이 아팠지만 네, 그래야죠. 라며 억지로 동의했어요. 하지만 마음은 달랐어요. 그 짧은 순간이 제 삶의 전부처럼 느껴졌으니까요. 서울로 돌아온 후 일상은 예전과 같지 않았어요. 민규는 여전히 무심했고 저는 요가 스튜디오에서도 형부를 떠올렸어요. 오늘 요가 어때? 민규의 물음에 좋아요. 라고 답했지만 제 마음은 부산에 남아 있었어요. 어느 날 형부가 집에 찾아오셨어요. 민서야, 할 얘기가 있어. 그의 떨리는 목소리에 심장이 뛰었어요. 그날 일 계속 생각나. 그의 고백에 저도 솔직해졌어요. 저도요. 하루 종일요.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았고 거실 소파에서 다시 선을 넘었어요. 한 번만 더 괜찮을까? 형부의 간절한 눈빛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그때부터 우리의 비밀은 깊어졌습니다. 민규가 출장 간 날이면 우리는 호텔이나 펜션에서 만났어요. 민서야, 이거 너 주려고 샀어. 형부가 내민 목걸이가 반짝였어요. 민규는 이런 선물을 준 적 없었죠. 고마워요, 형부. 그의 손길이 제 목에 닿을 때마다 전율이 흘렀어요. 우리의 만남은 점점 잦아졌어요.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강남 호텔, 한적한 펜션에서 우리는 서로의 체온을 탐닉했어요. 이렇게 계속해도 괜찮을까?
형부의 물음에 지금은 이게 전부예요. 라고 답했죠. 사랑해. 민서야. 형부의 속삭임에 눈물이 났어요. 저도요. 평생이요. 비록 금지된 사랑이었지만 제게는 가장 진짜였어요. 민규와의 결혼 생활은 점점 멀어졌고 형부와의 시간만이 저를 채웠죠. 우리 진짜 연인 같아. 형부가 펜션에서 웃으며 말했어요. 죽을 때까지 이 비밀 지킬게요. 저도 약속했죠. 언니와 민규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우리는 완벽한 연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불안은 늘 따라다녔어요. 언니가 민서야, 요즘 좀 이상해. 민규랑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었을 때 심장이 철렁했어요. 아니에요. 그냥 바빠서요. 라며 둘러댔지만 형부와의 눈맞춤은 죄책감과 설렘으로 가득했어요. 어느 날 민규가 출장에서 일찍 돌아왔어요. 호텔방에서 형부와 키스하던 순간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민서야, 이게 뭐야? 민규의 분노 어린 목소리가 방을 울렸어요. 형, 어떻게? 그의 눈엔 배신감이 가득했어요. 민규야. 미안해. 제 목소리는 떨렸고 형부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어요. 언니한테 말할 거야. 다 끝났어. 민규는 문을 쾅 닫고 나갔어요. 그날 밤 언니의 전화가 왔어요. 민서야, 어떻게 내 남편을. 그녀의 울음소리가 전화기를 뚫고 나왔죠. 언니, 정말 미안해요. 저는 울며 사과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어요. 민규는 이혼을 요구했고 언니는 형부와 별거를 시작했어요. 민서야, 우리가 너무 잘못했어. 형부가 마지막으로 찾아와 말했어요. 하지만 후회는 없어. 저도 고개를 끄덕였죠. 저도요. 사랑했어요. 우리는 마지막 포옹을 나누고 헤어졌어요. 형부는 부산을 떠났고 저는 서울의 빈집에 홀로 남았어요. 요가 매트를 펼치며 그를 떠올렸어요. 그 짧은 시간은 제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었지만 동시에 모든 걸 잃게 했죠. 거울 속 제 얼굴은 피곤했지만 어딘가 단단해 보였어요. 민서야, 사랑해. 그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이 사랑은 비밀이었지만 제게는 가장 진짜였습니다. 민규와의 이혼 절차가 시작됐고 언니와의 관계도 멀어졌어요. 매일 아침 요가 스튜디오로 향하며 저는 새로운 삶을 다짐했어요. 하지만 형부와의 순간들은 영원히 제 마음에 남아있을 거예요. 비극으로 끝난 이 사랑은 제게 살아있다는 증거였어요. 이제 홀로 서야 하지만 그 불꽃은 꺼지지 않을 거예요. 저는 여전히 이민서, 그리고 언젠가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지도 모르는 여자로 살아갈 거예요.